하나, 둘, 셋! 됐습니다. 네. 왜 거기서 찍으세요? 여기서 찍으라니까 끝났어요. 아, 이쪽도 해달라고?
<laughs> 다 나와요, 다 나와요.
다 나온대. 아, 안 나온다고? 아이고. 아니, 잠깐만. 현수막 중앙으로. 어, 자, 좀 해주세요. 빨리 올라오이소.
아,
자, 준비. 여는 기대하지 마이소. <laughs> 자, 준비. 청도 시장 화이팅! 하나, 둘, 셋. 됐습니다.
이제 이쪽도 찍어달라고. 이럴 줄 알았지.
여도 해야 됩니까?
<laughs>
나는 이거 한다고 돈, 용돈 받은 것도 없는데.
아이고.
씨. <laughs> 자, 준비하시고. 자, 크게 한번 외칠게요. 청도 시장 화이팅! 이럴 때 좀 박수 좀 쳐주이소. 고맙습니다. 아, 근데 사실은 가수분들 이렇게 올라와서 하면 조금 싫어하는데 그런 내색 없이 잘해주잖아, 그쵸? 그리고 나는 깜짝 놀란 팬클럽이 그렇게 잘한다?
어.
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자, 그러면 제가 있으면 안 될 것 같고 저는 인사드리고 물러나는데 제발 부탁입니다. 끝나고 난 다음에 잃어버린 물건 없이 조심히 이동을 해주세요. 아시겠죠? 제발. 그리고 휴대폰, 지갑 이런 것도 문제지만 같이 온 사람 챙겨서 가세요. 같이 온 사람 놔두고 가지 마. 아시겠죠? 자, 저는 인사드리고 우리 서진이 마지막 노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이고, 어쨌든 이렇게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코로나십구라는 것 때문에 우리 일상생활이 많이 바뀌었습니다. 안 그래도 지출이 많은데 비싼 마이크도 사야 되고, 아, 마이크래. 이거 뭐지? 마스, <laughs> 마, 마스크도 사야 되고 이렇게 지출이 하나 더 늘었는데, 어쨌든 건강 조심하시고 코로나 걸리지 마시고 항상 건강이 첫 번째고 둘째도 건강이고 셋째도 건강이라고 합니다. 건강하시고, 저는 마지막 곡으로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, 아까 할아버지 여기 엿 두고 가셨는데요. 네? 아무나 가져가서 드세요. <laughs> 마지막 곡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